잃는 걸 두려워한다. 너는 나다. 이게 선택지에서 점점점이 나오면 안 돼. 무조건 말을 해야 해피로 갈 수 있을 거예요. 해피로 깔끔하게 가고 오늘의 과업을 청산합시다. 나도 평범한 학교의 그런 공포 게임인 줄 알았는데 주인공의 상태가 좀 많이 복잡해 보여. 이거 봐요. 막, 막 이상한 세계로 돌아가는 것 같잖아. 어디든 상관없다. 그림자처럼 따라다닐 테니. 이게 엄연히 다 학교 안이에요. 예, 손잡이 오지 않아서 도망갈 수, 들어갈 수는 없지만 학교 안입니다. 여기가 학교예요. 집으로 갔다 학교로 갔다 이상한, 이상하게 돌아갑니다. 지금 집 갔다 학교 갔다 뭐 했다 진짜. 예, 철조망 막혀있다. 응. 검은 나다 하는 거 보니까 이제 지금 계속 지금 과거와 현재를 왔다 갔다 했다가 미래로 갔다가 뭐 어쩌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어, 얘가 이제 좀 정신 상태가 좀 이상해요. 그 설명 중에 보면은 내 영혼이 산산이 부서졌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영혼의 조각들이 나눠진 거지. 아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여기 조각이 나누니까 이제 나라는 객체가 여러 개로 분열이 되면 서로가 보는 것도 다른 거지. 이거는 이제 왔, 내가 걸어왔던 길이고, 엄마가 여기 없을 때 다시 들어가서 자, 여기서 대답을 찾아야 될 거야. 입학했을 생각하면 열정이 가득 차서 매일 교내활동에 참여하고 학생을 중요하고 동료들과 선생님들의 관심을 받았다. 하지만 가장 문제 들어갔자 상황은 나빠졌다. 모든 관심은 불쾌한 식으로 빠르게 보냈고, 그래서 난 하, 이게, 이게 뭐지? 이게 뭔지 모르겠다. 도망쳤다. 세상은 정말 광활해서 숨을 곳은 언제든지 존재한다. 넌 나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아니, 뭐 기억을 단편을 보여주는 걸 수도 있고. 아무튼 하나가 확실한 건 주인공이 굉장히 불완전한 존재라는 거죠. 이것은 완전한 불모지이다. 사상마다 묻혀있다. 태워, 태워, 계속 태워.
확실하게 책들을 불태워! 성녀의 돈도 태우고! 한 주도 남아서는 안 돼. 아니면 덜매어 잡힐 거야! 그런데 중장아, 은 선생님과 친하던데? 밤중에 그녀가 비행기를 타고 떠났다는 말을 들었어. 정말이야? 하, 확실하진 않아. 떠날 땐 아무 말씀 안 하시거든. 은 선생님이랑 다르게 우린 지켜줄 사람도 없고 걱정되지 않아? 사실 내가 가장 괴로운 건 이건데, 하, 누가 독서 목록을 빼돌린 걸까? 하, 그만 물어봐. 나도 모르겠으니까. 내 대답이에요. 빨리 끝내자. 얘들 잡히겠다. 방금 본 장면이 과거예요. 판결문. 그래서 위중장은 십오 년 징역형을 선고받았고, 장명희는 법원의 상고 사형이 집행됐다. 교사 장명희랑 이제 이 주인공이랑 이제 불륜의 관계가 있었죠. 불순한 관계. 근데 장명희는 사형을 당했고, 그리고 그 장명희는 이미 은 선생님과 교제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람 핀 거지. 나쁜 새끼인 거죠. 네, 배터리 갖고 오세요. 아재! 아재 거기서! 아재 당신은 도대체 누구야? 희망의 등불은 바람에 꺼져갔다. 다시 조섭으로 갑니다. 과거예요. 배고프다.
회기 내용이 평소의 생각과 상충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여러분의 성찰과 독립적 사고를 도울 것입니다. 좋습니다. 여기서 끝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른 누구에게도 도서부에 대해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자신을 비롯한 다른 사람들까지 심각한 위험에 빠뜨릴 테니까요.
은 선생.
그리고 총장에게 물어볼 게 있어.
네, 새 책들에 대한 말씀이신가요? 이미 장 선생님께 목록을 드렸습니다. 운송회사가 더 이상 저희를 돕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지만 아마 방법을 찾아내실 거라 생각합니다.
정부가 모든 수입품을 검열하고 있어. 곧 도서부도 끝날지 몰라.
아, 은 선생님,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요?
미안해. 나도 달리할 방도가 없었어. 아, 그리고 하나만 더 말하면
장 선생님은 애초에 우리한테 이 책들을 준 적이 없는 거야. 말씀하셨던 거 맞죠?
하, 그래도 항상 널 신뢰한다고 했지 마.
와, 지금 무서운 장면은 거의 지나갔어요. 끝부분이라. 화이트데이만큼 무서운지는 모르겠고, 물론 처음 할 땐 난 좀 무서웠어. 지금은 뭐 망령이니 등불 귀신이 이상한 팔척 귀신이 다 지나갔어요. 네, 유튜브에서 어 제가 하신 걸 볼 수가 있어요. 아프리카도 있긴 했지만. 자, 다시 한번 찾아봅시다. 자, 앵커리진 반갑습니다. 이번에 쪽지가 남겨져 있다. 밀고자. 빗자루를 치울까? 오케이. 그러니까 장 선생님과 교제를 하니까 장 선생님이 비밀을 지키기 위해 이렇게 도서부의 비밀을 지키고 있었는데, 그걸 이제 이 주인공 방혜연이가 얘기를 한 것 같네요. 그 백 선생님과 교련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이 모든 사태가 시작된 것 같네요. 피아노를 찰지게 치는 그대는 누구십니까? 아재요. 정체가 뭔겨? Oh shit. 쪽지네요. 그녀는 두려움 속에서 증오를 키워나가야만 했다. 그녀가 세상을 뒤로 돌아올 줄 누가 알았을까? 난 사랑하는 선생님은 천국, 천국으로 떠났고 그녀는 표시 없는 묘지에 묻혔다. 날 늙은 노인으로 남겨둔 채. 그러니까 아마 다, 다 죽은 것 같은데 느낌을 보면 한 명 빼고는. 네, 여기도 일단은 학교예요. 학교 아니에요. 여기가. 여기 들어보면 벌써 다 죽었어. 어, 세이브 포인트다. 기도한 조다이다. God bless. 가자. 날래 날래 가자오. 터벅터벅. 카트에 쪽지가 있다. 쪽지가 있다. 내가 지나온 길이에요. 이거는 이제 지나온 길을 보여주는 거야.
디딕디딕 디딕디딕. 그림자가 도망갑니다. 거기서! 대화를 합니다. 아니, 대화를 하는 상황이 아니지. 불을 켜줘야 됩니다. 반대편 불을 딱 켜주고 다시 바꾸고. 그림자가 따라댕겨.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나 잡아봐라. 누군가의 결정에 적극적으로 행동한다. 이런 그의 철학이다. 다른 누구의 운명을 맡겨야 했다. 이 사람처럼 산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쟁취할 거야. 흥미로운 생각이군. 목적을 얻은 삶. 그 옆에서 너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너는 나다. 오케이. 갑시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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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이거 뭐야? 잠겨있어. 쓰레기, 쓰레기. 터벅터벅, 터벅터벅. 밖으로 나가요. 으. 이것이 얼마나 반복된 건 중요치 않다. 아무것도 해결될 수 없다. 절대 스스로 구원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밀고하는 장면이 나와요. 철학적이죠.
백 선생님? 전에 말씀드린 독서 목록입니다. 선생님 책 찾- 찾았어요.
음, 예훈양, 당신의 헌신에 국가는 감사를 표할 것입니다. 교련이었던 백 선생은 전쟁 당시에 엄청난 살인자였다고 합니다. 네, 소문이 그렇게 난 것 같아. 두려움을 피해 의존한 사람을 찾고 있었나. 하지만 어느 날 그는 떠나버렸지. 이게 아마 장 선생의 기억이고, 의지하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지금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되찾기에 노력한다. 선생님 눈빛에 숨이 막혔다. 하지만 내 자신을 믿고 망설임 없이 행동했다. 그 순간 냉혹한 애국자가 된 것이다. 생각보다 쉽지 않은가. 너는 나다. 냉혹한 애국자가 됐다는 그 말이 이제 그거죠. 이제 내가 밀고를 함으로써 나는 애국을 했지만 덕분에 수많은 학생들을 핏바다로 만들었죠. 아재, 기다려 아재.
아재 담배 피니 맛있어? 나도 한 모금만. 꺼져 미성년자야. 담배 맛이 좋아. 다시 또 배경이 이제 슬슬 마지막을 향해 가는 것 같은데 내려갈 거예요 이제. 오케이. 기억은 거울 같아서 영혼의 진실된 모습을 비춘다. 어이씨, 잘 살펴야 돼 여기. 종이 비행기가 있어야 되는데 여전히 잊고 싶어도 여전히 불안한 것일지도 모른다. 어, 뭐지? 이거 왠지 배드 엔딩 각인데 이거. 노란 종이 비행기가 나와야 되는데. 어이씨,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여기 아래층에 있나 보다. 어? 망한 듯? 난 망했어. 이 엔딩도 망한 것 같아요. <laughs> 진실을 마주보아라. 아이씨, 뭐가 틀린 거야 이번엔. 가고 싶지 않아. 또다시 <laughs> 박수 치면서 목 매달라고 할 것 같은데. 이중장, 이게 장선생, 연선생. 망합니다. 박수 받으러 갑시다. 박수 받으러 가야지 뭐. 젠장. 죽으러 갑니다. 지금 매달러 갑니다. 싫어! 안 매달 거야! 어디서 잘못된 걸까? 왜 엔딩을 못 포함할까? 꼬인다, 꼬여. 왜 이렇게 꼬여? 다시. 아, 해피 봐야 돼! 해피 볼 거야! 아, 대답 제대로 했는데 왜. 아, 빡쳐. 아재요, 제발. 아, 씨. 또 생성되겠지. 자연스럽게 리스폰 됐어, 또. 어, 제발. 제발, 이러지 마. 또 리스폰 되지 말라고. 배고프다고. 우리 사람 사였지만 우리 탓은 아니다. 아직 너가 내게 아닐 뿐. 기억은 걸거져서 영혼의 빈진의 모습을 친다. 연통 가득 같아 당신이 주라는 건 내 자신을 잃는 것. 우리 모두 자유롭게 태어난답니다. 내 스스로가 그걸 걷고자 하며 자신이 있는 걸 두려워한다. 너는 나다.